동수 형!
동수 아니야 지금?
응, 동수 형.
어,
요, 용환 형 매, 얼마 만에 온 거야?
아, 몇 개월 됐죠.
그죠?
예.
아,
화이팅!
용환 형 죽은 줄 알았어.
아, 죽긴 왜 죽어요? <laughs>
아,
어.
Yes, 오케이. 응, 응, 장갑 끼고. 도는 방향 맞아, 형? 아니, 도는 방향을 왜 반대로 돌아?
네, 아무 때나 나가면 돼요.
어.
신호 줘요, 신호.
들어줘, 높이 들어줘, 좀.
빨리 잡아, 이제 내려가기 전에 빨리.
좋아.
어.